처음에는 좀 이제 학생 때 했던 과제를 또 하는 그런 기분이라 약간 부담이 있었는데 같이 이제 동기들이랑 진행하면서 어 그냥 그 과제를 수행하는 그 일 자체가 굉장히 즐겁게 다가왔었어요. 어, 우선 사장님 간간히 내려오셔서 먹을 것도 챙겨주시고 항상 아침 먹었냐고 걱정해주시고 그러고, 그리고 이제 저희 건너편의 팀 그 분들도 이렇게 맛있는 거 잘 챙겨주시고 너무 늦게까지 하지 말라면서 걱정해주시고 그래서 되게 감사했습니다. 아, 저는 이제 사람들이 굉장히 인간성이 좋다 이런 얘기를 듣고만 왔는데 진짜로 이렇게 지나다니면서 제가 많이 이제 신입사원으로서 되게 음, 부족한 면도 있고 서툴기도 하는데 되게 그냥 환한 미소로 항상 반갑게 인사해주시고 맞아주시고 이런 모습들이 되게 좋았습니다. 네, 뭐 변함없는 사실이지만 항상 열심히 하겠고요. 저는 이제 팀에 있어서 항상 굉장히 웃음을 잃지 않는 그런 사원이 되려고 어, 웃음을 잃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늘 항상 명랑하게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신입사원 한지연입니다. 어, 앞으로 범건축에서 항상 웃음을 잃지 않고 밝고 명랑하게 그런 신입사원으로 잘 지내고 싶습니다. 범건축 회사 직원 여러분, 화이팅!